안녕하세요. Likesweetmango의 보현입니다. 어, 오늘 저를 처음, 저의 채널에 처음 오신 분들 위해서 짧은 소개를 드릴게요. 저에 대한. 저는, 음, 지금 독일에서 한 십일 년에서 십이 년 정도 살았고요. 그리고 함부르크라는 도시에서 살고 있답니다. 그리고 독일 남편이 있고 그 남편과 함께 예쁜 여자아이 두 명이 있어요. 예, 딸내미 둘이 있고요. 그리고 지금 루프트한자 독일 항공에서 일을 하고 있답니다. 네, 이게 저에 대한 짧은 소개고요. 음, 제가요, 오늘부터 이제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제, 제 채널을 꾸려가려고 해요. 제가 독일에 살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저의 독일의 삶, 그리고, 어, 독일에서 일하는 건 어떤지, 장점, 단점은 뭔지, 그리고 뭐 여행, 독일 여행, 그리고 뭐 독일에 일하는 것들, 독일에서 일을 하는 그런 환경들, 그리고 독일 남자친구, 외국인 남자친구 등등에 대해서 약간 해외와 관련된 것들에 대해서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을 이제 오늘부터 일주일에 한 번씩 소개해 드리려고 해요. 네, 그래서 오늘은 그 소개를 하기로, 하기로, 네, 하기로 마음 먹고 첫 번째 날이고요. 저희 첫 번째 주제는 뭐냐면요. 독일에서 사는 것의 장점입니다. 네, 이 여러분 독일 사는 것의 장점이 궁금하시, 궁금하신 분들은 제 비디오에 주목해 주세요. 스타트! 네, 첫 번째, 독일에 사는 거의 장점은요. 음, 근무 여건이 굉장히 좋다는 거예요. 네, 저도 루프트한자 독일 항공에서 지금 십일 년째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정규직으로 근무를 하고 있고요. 일단 독일 회사에서 일을 하게 되면은, 어, 물론 저는 승무원이어서 뭐 야근 같은 게 없지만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도 야근이 거의 없어요. 그러니까 야근, 그러니까 정말 뭐 정말 중요한 사람들, 사업적으로 비즈니스로 만나는 사람들과 저녁을 먹는 거 말고는 그 colleague들끼리, 그러니까 그 같은 직장 동료들끼리 따로 술자리가 있는 거는 정말 드물어요. 뭐 일 년에 한두 번? 예를 들어서 뭐 여름 축제 한 번, 그리고 크리스마스 축제 그런 식으로만 있고요. 그래서 야근이란 개념이 절대 없어요. 그래서 가족들과 좀 더 시간을 보낼 수 있는 시간이 많겠죠. 그리고 만약에 내가 아프다고 해요. 그러면은 이틀 동안은 그 병원의 진단서 없이도 회사를 안 나가도 돼요. 그리고 상사가 너 왜 안 왔어? 너 어디가 그렇게 아프길래 안 와? 이렇게 못해요. 그냥 전화해서 저 오늘 몸이 너무 안 좋으니까 못 갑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네, 그래서 그 내가 아팠을 때, 아팠을 때 일을 안 할 권리가 있다. 이것도 참 중요한 권리죠. 그리고 또 근무 조건이 좋은 이유 중에 하나가 휴가예요. 네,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도 일 년에 육 일의 휴가가 있답니다. 육, 육 일이 아니죠. 죄송해요. 제가 잘못 말했어요. 육 주의 휴가가 있답니다. 총 사십이 일의 휴가가 일 년에 주어져요. 저희 남편도 마찬가지고요.
모든 직장인들이 그렇게 많은 휴가가 있진 않겠지만 제가 알기로는, 어, 일 년에 사 주는 미니멈으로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그 휴가를 회사에서 만약에 못 쓰잖아요. 그 일 년 안에. 그러면은 내년으로 넘어가고, 그리고 보통 회사들은 연말이 되면 아직 그 휴가가 남아있잖아요. 그러면 이제 독촉 메일이 와요. 빨리 휴가 써라 이렇게요. 네, 그래서 휴가를 보장해주는 그런 이제 노동법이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사실 독일에서 일자리, 그냥 독일에서 정말 이렇게 정규직으로, 그러니까 외국인의 입장에서 네, 정규직으로 취업하는 게 좀 어렵긴 하지만 취업만 하면 정말 좋은 조건으로 그렇게 일을 할 수 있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일과 내 삶을 적절하게 이렇게 균형 있게 할 수, 균형 있게 있는 상태에서 일을 할 수 있는 여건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저희가 첫 번째로 꼽는 장점입니다. 네, 두 번째는 뭐냐면요. 어, 독일은요, 물가가 싸요. 근데 다 싼 건 아니고요. 그러니까 뭐 문화를 즐긴다든지, 뭐 밖에서 외식을 한다든지, 근데 외식도 뭐 뭐를 먹냐에 따라 다르긴 하지만 슈퍼마켓 물가가 정말 저렴해요. 음, 또 슈퍼마켓에도 좀 단계가 있어요. 뭐 유기농을 파는 슈퍼마켓, 뭐 중간 슈퍼마켓, 그리고 알디나 리들 같이 굉장한 저렴한 슈퍼마켓들이 있어요. 이 정말 겨, 그, 그, 그 제일 아래에 있는 저렴한 슈퍼마켓은 정말 저렴해요. 한국 물가의 슈퍼마켓 물가의 한 반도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생각으로는. 근데 그 중간 정도의 슈퍼마켓의 물가는 우리나라의 슈퍼마켓의 한 반보다 조금 더 비싼 정도? 한 삼분의 이 가격 정도나 조금 더 싼 정도로 저는 느껴지거든요. 제가 이제 한국으로 비행을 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아무래도 체감으로 이렇게 느낄 수가 있는데, 정말 똑같은 십만 원으로 장을 보면 독일에서는 정말 좋은 물건으로 이렇게 많이 살 수 있는데, 한국에서는 정말 요즘에 십만 원은 돈도 아니죠. 어, 몇 개 못 사자, 많이 못 사잖아요. 그래서 음, 저는 이 물가가 안정되어 있는, 특히 먹거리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정말 하루에 세 끼씩 항상 먹어야 되는 거고, 그만큼 식비도 많이 들고, 그래서 그런 점에 있어서 독일 슈퍼마켓 물가가 저렴한 것도 굉장히 큰 장점으로 생각합니다. 네, 세 번째 장점은 학비예요. 저도 뭐 여기에서 대학교를 나오지 않아서 정확히는 알고 있지는 않지만, 네, 제가 알기로는 뭐 한 학기에 한 이십만 원, 삼십만 원 정도 드는 걸로 알고 있어요. 사실 우리나라 학비에 비하면 정말 공짜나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학비가 제가 하여튼 한 학기에 한 이삼십만 원으로 알고 있고, 그리고 이제 대학생들한테 교통카드를 저렴하게 해주는 그런 파스도 나오거든요. 그래서 학생으로서 어, 내가 공부를 할 수 있는 권리를 누릴 수 있고, 그리고 너무 경제적으로, 물론 뭐 내가 따로 돈을 벌지, 벌지 않은 이상은 이렇게, 어, 생활이 어렵긴 하지만 그래도 최소한 학비에 대한 융자를 내야 되거나 그런 일은 없어요. 그래서 제가 알기로도 한국에서 이제 경제적으로 많이 이제 아, 부유하지 않은 학생들은 독일이나 이렇게 많이 유학을 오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딸아이들이 둘이 있으니까 학부모의 입장에서 이 학비가 이렇게 저렴한 거는 정말 큰 장점 중에 하나죠. 네, 그래서 네, Welcome to Germany. <laughs> 네, 그러면 여러분도 여기서 공부를 하시고 싶은 생각이 있으면 학비가 거의 들지 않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네 번째는요. 어, 이거는 뭐 독일이라는 나라에만 한정된 건 아니지만 이제 독일이 유럽 안에 있잖아요. 그래서 독일의 유럽 안에 산다는 거. 그러니까 저는 너무 좋아요, 사실. 왜냐면 이 유럽이라는 대륙이 그렇게 큰 건 아닌데 이 대륙 안에 독일, 프랑스, 스페인, 이탈리아, 포르투갈, 아니면 폴란드 등등등 굉장히 많은 나라들이 이렇게 옹기종기 모여 있잖아요. 그래서 차를 타고 조금만 가면 다른 언어가 들리고 다른 문화가 보이고 다른 사람들이 보이고, 그래서 정말 너무 재밌어요. 어, 너무 재밌고, 그리고 뭐 여기를 또 예를 들어서 제가 사는 함부르크 같은 경우에는 독일 북부에 있어서 좀 다른 나라 이제 덴마크나 뭐 이렇게 스웨덴 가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지만 이제 뭐 이탈리아나 가는 거는 좀 시간이 걸려요. 그러면은 그럴 때 비행기를 타면 뭐 한 시간이면 가고요. 뭐 기차를 타면 뭐 열 시간이면 가고요. 그리고 또 이제 경제적인 면으로요. 어, 예전 같은 경우에는 그런 게 별로 없었는데 요즘에는 플렉스 버스라고 해가지고 굉장히 저렴한 버스들이 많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함부르크에서 파리까지 가는데 버스로 한 시간은 좀 오래 걸려요. 한 열 시간, 열한 시간 걸리는 걸로 알고 있는데 가격은 한 이십 몇 유로 정도밖에 안 든다고 제가 들었거든요. 그러니까 젊은 사람들이 이제 돈이 별로 없는 사람들이 유럽을 여행하고 싶을 때, 네, 이렇게 독일이나 하여튼 유럽 안에 있는 국가에서 산다면, 어, 유럽 여행을 저렴하게 제대로 할 수 있죠. 그래서 저도 이 유, 독일이 유럽 안에 있다는 거에 대해, 거를 큰 장점으로 저는 생각한답니다.
네, 그리고 이번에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릴 거는 독일의 여름이에요. 독일의 여름은 정말 좋아요. 네, 정말 여름은 독일의 꽃이죠. 일단 파란 하늘, 그리고 덥지만 끈적끈적하지 않고 건조해서 정말 독일의 여름은 최고랍니다. 네, 그래서 음, 저는 독일에서 보통 여름에 다른 곳을 많이 안 가려고 해요. 왜냐면 독일 자체가 너무 날씨가 좋으니까. 그리고 또 반면에 독일의 여름이 왜 더 좋냐면요. 다른 때는 별로 날씨가 좋지 않거든요. 그나마 독일, 아, 여름 때 독일 날씨가 좋죠. 그래서 하여튼 이, 이제 독일의 여름은 정말 멋지고 낭만적이고 그냥 좋아요. 네, 거기다가 또 굉장히 독일에는요, 문화거리가 많아요. 그리고 밖에서 또 특히 여름이 되면 뭐 밖에서 하는 공연도 많고 그리고 여러 가지 문화적으로 즐길 게 굉장히 많거든요. 그러니까 유럽에 산다는 것 중에 또 한 가지, 한 가지의 특징이, 그러니까 정말 장점이 이 유럽의 문화, 그러니까 음악, 예술 그런 것들이 굉장히 이제 발달이 되어 있는 나라잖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은 지금 정말 뭐 독일이고 다른 유럽 국가든 사시면 그렇게 즐기실 게 정말 많을 거예요. 네, 네, 이렇게 다섯 가지 독일에서 사는 것에 대한 장점에 대해서 얘기해봤습니다. 음, 아직 독일에 와보시지 못하신 분들, 아니면 독일에 와보셨지만 살아보지 못하신 분들이 의 궁금점이 좀 풀렸으면 좋기를 바래요. 그래서 이렇게 독일에서의 장점, 그러니까 다른 장점들도 있지만 좀 큰 장점만 일단 설명해 드렸고요. 이러한 장점이 제 삶에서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굉장히 의미 있는 부분들이고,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독일에서 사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고요. 근데 이제 독일이 또 이제 완벽한 나라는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다음 비디오에서 독일에서의 사는 거의 단점 다섯 가지를 또 이렇게 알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제 비디오가 여러분께 재밌었으면 바, 재밌었기를 바라고요. 그리고, 어, 지금 제 이 동영상을 보시고 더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그러면 아래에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한번 모아서 다른 동영상을 한번 찍어볼게요. 음, 제 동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구독 버튼도 꼭 눌러주세요. 그럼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다음에 좀 더 좋은 비디오로 찾아뵐게요. 그럼 안녕!